제가 신학을 하고 또 목사가 되고 적지 않은 시간 사역하고 설교하고 강의를 했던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가장 자신감이 넘쳤을 때가 전도사였을 때였습니다. 그때 설교문을 지금 읽으면 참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 때가 있었지만 당시에는 정말 자신감 넘치게 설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도 한동안 그런 자신감에 차 있었는데 제가 이제 공부를 시작하면서 석사 과정을 하고 박사 과정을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은 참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너무나 무지하고 어리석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입버릇처럼 하는 말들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교수님들을 배워도 그런 것 같아요. 교수님들을 보면 여전히 잘 모르겠다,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전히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런 예를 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집 뒷동산에 올라서 여기가 제일 높은 줄 알았더니 북한산에 가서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러다가 에베레스트에 올라가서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끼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처럼 해 아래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곳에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가 모르는 것 투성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전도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노년의 솔로몬을 떠올리게 됩니다. 마치 그의 회고록처럼 보이죠. 당대의 지혜자였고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지식과 지혜로 충만했던 솔로몬이 노년에 이르러서 내린 결론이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잘 모르겠다. 오늘 본문인 전도서 8장 그리고 17절의 말씀이 그의 고백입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뭐라고 말하죠? 잘 모르겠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무지함과 어리석음을 깨닫고 그리고 그 무지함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1절의 말씀인데요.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지혜를 칭찬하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지혜자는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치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라는 이 세상에 돌아가는 것, 이 세상의 사물들에 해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과 기술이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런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광채가 나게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지혜자가 어떻게, 이 전도자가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수사적인 질문으로 말하고 있어요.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만약에 정말 그가 의도하는 바가 지혜의 중요함, 지혜를 칭찬하는 말이라면 이러한 질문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지혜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물의 이치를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보았던 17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절에 지금 전도자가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사람의 지혜를 칭송하는 자들, 사람의 지혜가 무엇이든 다 알아낼 수 있다, 그렇게 착각하는 자들, 정말 그런가? 그런 지혜자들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그가 지혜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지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지혜라고 말했을 때에는 그 한계가 너무나 명확한 것이다라는 것을 지금 비꼬면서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의 지혜의 무용함에 대한 주제가 이 8장 전체에 나오지만 특별히 2절부터는 왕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것과 왕은 아주 긴밀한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죠? 왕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전도자는 이 권력이 가지고 있는 무상함을 말했습니다. 이 권력도 헤벨, 헛된 것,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했는데 여기에서는 그 왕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참 새삼스럽습니다. 2장 9절과 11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다. 그가 왕으로 살았던 모든 시간을 돌아보니까 다 무익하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말하죠? 그 왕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의 전도자를 보면 이가 이렇게 말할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참 비관주의자, 허무주의자 아니었습니까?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일반적인 지혜를 부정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그가 뭔가 의도하는 바가 있을 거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이 틀리진 않습니다. 왕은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하나님이 그 권세를 허락하셨으니까 그 왕을 향하여서 명령에 복종하는 것, 그 왕 앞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제 6절부터 그가 이 말씀을 비틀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하니라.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5절에서 그렇게 말했어요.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 그는 불행을 알지 못한다. 불행을 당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뭐라고 말했죠? 우리의 인생은 알 수 없는 것 투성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화가 미칠 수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일까요? 7절에 이렇게 설명해요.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결코 그 앞에 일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도 사람이다. 왕의 명령을 절대적으로 따라야 하고 그 명령을 따르면 불행을 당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장래일을 누가 알 수 있으랴. 왕의 명령을 따라도 불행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왕에게 충성해도 어쩌면 반역으로 몰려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8절에서 더 비틉니다. 바람을 움직여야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알 사람도 없고 전쟁의 때를 예견하여 피할 자도 없고 악에서 주민들을 다 지켜낼 자도 없다. 지금 왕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왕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바람을 움직일 수 있나요? 죽을 날을 알 수 있습니까? 전쟁의 때를 예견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악으로부터 자신들의 백성을 다 지켜낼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왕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전도자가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사람의 얼굴을 비추어낼 지혜를 찾을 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능력 있는, 이렇게 전지전능한 왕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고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저 왕도 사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권력을 가진 왕도 백성을 해롭게 할 수 있다는 거죠. 9절이 말해요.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권력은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왕도 지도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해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진정한 지혜는 무엇일까요? 이러한 지혜의 한계, 이러한 왕과 권세와 권력의 한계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참된 지혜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중차대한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나라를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어떠한 권력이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하죠? 그렇지 않다. 사람의 지혜는 무익하고 한 사람의 지도자도 그저 사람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하는 이상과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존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뿐입니다. 지금 전도자가 전도서를 통해 우리에게 하는 말이 이것인 거죠. 지혜가 있다고 말하지 말라. 다 안다고 말하지 말라. 힘이 있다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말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이 지혜의 근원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러한 지혜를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해 아래에 살아가는 동안 너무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해 아래에 살아가는 동안 그러한 사람의 지혜를 너무 맹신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이성, 사람의 과학, 사람의 학문, 사람의 해석과 이론이 절대적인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하지 마십시오. 또한 내가 보기에 괜찮은 지도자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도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뿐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어쩌면 지도자가 우리에게 가르치려는 참된 지혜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얼굴을 참되게 빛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그 지혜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